안녕하세요. 랜선 여행. 내가 가고 싶은 지역을 체험하고 기록하자입니다. 유튜브에서 검색어 PAV 삼백육십 VR 투어를 검색 클릭합니다. PAV 삼백육십 VR 투어 채널에 유럽 브이알은 처음이지 에서 재생 목록을 선택하고 삼백육십 VR 여행의 모든 재생 목록 보기를 선택합니다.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인 파리의 센 강변을 랜선 체험하기 위해 파리 가이드 투어, 파리에서 꼭 가볼 만한 명소, 버킷리스트, 방구석 여행, 랜선 여행 삼백육십 VR 투어를 선택합니다. 자막을 클릭하여 활성화합니다. 영어 수업일 경우 자막 언어를 영어로 설정합니다. 범교과 학습 활동이나 창의적 체험 활동에서는 자막을 한국어로 설정하면 이해하기가 편합니다. 마우스 왼쪽 커서를 누른 상태로 마우스를 움직이면 삼백육십 도 투어를 할 수 있습니다.